자, 오늘은 또 이렇게 피나무 느타리를 산행하러 왔습니다. 아, 지금 눈 많은 곳에서 이렇게 찾고 있습니다. 피나무 느타리. 아, 저기 큰 거 하나 달려 있네요. 저쪽에. 야, 엄청 큰 게 하나 달려 있네. 아, 느타리가 아니네요. 저거 떡다리네, 떡다리. 떡다리, 떡다리. 아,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타리. 떡다리는 난 피나무 느타리인 줄 알았는데. 떡다리. 떡다리는 약성이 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채취를 하질 않습니다. 떡다리, 떡다리. 피나무가 오래 묵어가지고 뭐 많이 옛날에 많이 달렸었는데 지금은 없네요. 별로 오래돼서. 아, 옛날에도 여기가 불이 불이 났었나 보죠. 나무, 피나무 쓰러진 나무에 이렇게 탄 자국이 보이네요. 자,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나무 느타리. 옛날에 여기 엄청 많이 나던데 잘 보이질 않네요, 느타리가. 자, 쓰러진 것들이 다 피나무, 피나무입니다. 아, 음, 보이질 않네요, 아직도. 네. 아, 해발 한 천백 미터 정도 되는데, 옛날에는 여기 엄청 많이 달렸었는데 한 십 년이 넘었는데 여긴 지금은 뭐 없네, 안 달리네. 나무가 오래돼 가지고.
거기 어, 잘 안 보이나요? 거기 나무가 달리게 생겼는데, 느타리가 달리게 생겼는데요. 저 위에도 달렸네. 느타리 없나요? 느타리가 달릴 것 같은데 없나요?
따갈래.
이런 나무에서 달리는 건데.
저 따갔어.
따갔어요? 에... 너가 왔다 갔다 하는 얘기네요?
왔다 간다면
예. 이게 여긴 느타리가 완전히 말라버려. 보이시죠? 이렇게 느타리가 완전히 말라버렸어요. 이런 건 뭐 달리긴 달렸는데, 야, 떡다리는 큰 거 달렸네. 저기 떡다리, 떡다리. 야, 피나무가 아깝네요. 떡다리. 떡다리는 채취하질 않, 않습니다. 약성이 별로 없어서. 옛날에 이거, 이거로 뭐 모기향도 피고 그랬는데. 떡다리 보이시죠? 여기 떡다리, 떡다리. 아, 느타리가 이렇게 다 벌레가 먹, 먹어서 오래돼 가지고 다 이렇게 말라버렸네요. 느타리가. 아유, 아깝습니다. 몇 개 안 달렸는데요? 조그만 것들.
다 말라버렸어요. 많이 났는데 벌레 먹어가지고 말라서 못 씁니다. 이거는. 요거 하나 쓸만하네. 요거. 아, 얼었네, 얼었어. 요거 하나 좋습니다. 상태가. 상태가 좋죠? 이거 느타리. 그걸 못, 못, 아, 좋습니다. 그럼 넣어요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못 쓰고. 예, 그런 거 좋아요. 저 위에도 좀 올라가 봐야 되겠는데? 위쪽에. 이야, 좋습니다. 좋아. 아, 아, 영상을 끄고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